안녕하세요. 진우티비의 진우입니다. 오늘은 토이스타에서 나온 파이널 버전 엠십육 에이쓰리 전동건을 리뷰해 볼 거예요. 이 토이스타에서 나온 엠십육 에이쓰리의 전동건의 특징을 말씀해 드릴게요. 여기 방열판을 보, 보시면은 여기 가스활대가 재현되어 있죠. 이것 때문에 그 기존의 토이스타 A, 에이알 시리즈, 즉 엠십육 시리즈에서 보여지는 총목 흔들림 현상이 사라졌어요. 이것 때문에. 그리고 여기 각인도 콜, 콜트 각인, 각인이 제대로 콜트 돼 있고요. 엠십육 에이쓰리 오 점 오육 밀리미터라는 각인도 제대로 돼 있고요. Semi auto safe란 safe도 잘 적혀져 있고요. 뒤쪽 면도 잘 적혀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걸 당기면은 hop-up을 조절할 수 있는 장치가 나, 나오지만 이 보-, 볼트 캐리어 장치는 이게 연, 연동이 안 돼요. 그리고 hop-up은 여-, 토이스타에서 나오는 일반 에어소프트용 소총과 똑, 똑같은 방식으로 hop-up을 조절합니다. 그리고 이것도 selector 장치도 이것도 연, 눌러는 지지만 작동은 안됩니다. 그리고 배터리는 여기 이렇게 원래 여기 총기 수압 도구나 그런 것들을 넣는 자, 곳에 이걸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배터리는 토이스타에서 줍니다. 이거 일반 충전기랑 같이. 그리고 엠십육 에이쓰리의 특징상 이걸 엠포처럼 이 개틀 핸들링을 이걸 분리할 수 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분리를 해서 이런 광학 조준 장치를 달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말이죠. 그리고 이걸 사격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세이프에서 세이프에서 오, 세미 단발 오토 자동 이렇게 이렇게 이게 작동이 됨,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이 전동건용 탄창도 이게 제대로 잘 만들어졌어요. 이렇게 테이프를 감아가지고 이걸 총알이 올라오면은 총에다 박아가지고 쓴답니다. 이상 토이스타에서 나온 M 십육 에이 쓰리의 리뷰를 마칩니다. 리뷰 제대로 끝!